네, 티비 예능 프로그램 중에 런닝맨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고정 출연자 중, 그 프로의 고정 출연자 중 한 사람의 별명이 능력자입니다. 근육질의 건장한 몸과 힘, 그리고 또 미션을 이렇게 해결해 나갈 때 수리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이렇게 능력자라고 이렇게 불려집니다. 우리들은 강하고 또 유능한 것을 좋아합니다. 아, 능력에 대한 인간의 로망은 그래서 슈퍼맨이나 또 스파이더맨과 같은 슈퍼히어로, 어, 초능력자 아, 캐릭, 캐릭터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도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자신의 무한 능력을 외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도대체 무슨 근거로 자신을 능력자라고 하는지 그 당시 바울이 처해 있던 상황을 보면 좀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아, 빌립보서를 쓰고 있던 당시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지요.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하고 또 무능한 인생 같은데 감옥에 있으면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바울의 말, 다소 엉뚱해 보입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호언장담하는 것 같이 들립니다. 아, 그런데 바울은 도대체 무슨 근거로 또 무엇을 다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감옥 벽을 뚫고 나갈 수 있다는 말인지, 아니면 자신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신출귀몰한 능력이 있다는 것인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있다라는 이 구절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그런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과 한 세트가 되어서 담대하고 확신 있는 그러한 믿음을 드러낼 때 또 믿는 자에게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싶고 또 가시하고 싶을 때 자주 이렇게 언급되는 말씀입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이 합쳐지면 마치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전혀 있을 수 없다, 아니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교우 여러분, 아, 이 말은 간혹 오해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한 어떤 것을 믿음으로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가대망상이나 또 아무런 대책이나 대안 없이 어떤 일을 벌여도 어떤 행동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다 용납되고 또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능력은 바로 자족의 능력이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한다 라고 하면서 자족에 대해서 말합니다. 자족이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스스로 만족하는 자기 충족감입니다. 즉 자족은 내면이 충족되어 꽉 차 있다라는 뜻인데 신약 성경에서 단 한 번 이곳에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바울은 나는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내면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외부의 환경이나 또는 상황에 이렇게 좌지우지 되지 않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말이지요. 내면이 꽉 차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세월호 사건, 그 사건의 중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평형수에 있다는 말 여러분 잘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평형수는 배의 균형을 잡아주고 또 배가 기울었을 때 다시 똑바로 서도록 배 밑에 그 있는 탱크에 물을 이렇게 채워 넣는 그 물을 말하는데요. 아, 배가 높은 파도와 강풍에 이리저리 흔들려도 잘 뒤집혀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평형수가 무게중심을 잘 잡아서 배의 복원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배에서 평형수는 생명과 안전과 직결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어, 배뿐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평형수가 필요합니다. 인생을 우리가 항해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인생의 항로에서 태풍이 일어날 때 우리의 인생이 전복되거나 파산하지 않도록 평형수가 잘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 인생의 평형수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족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족의 복원력을 통해서 자신을 흔들어대는 어떤 외부 환경과 어떤 그러한 상황이 문제가 있더라도 그것에 영향받거나 지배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 아, 도대체 바울은 무엇으로 속을 꽉 채웠길래 자족한다라고 이렇게 말할까요? 아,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바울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질그릇과 또 질, 아, 질그릇에 담긴 보배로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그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고 또 물질적으로 후원을 받아야 할 정도로 굉장히 궁핍했습니다. 가난했습니다. 바울에게는 그러나 바울에게는 모든 능력과 권세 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담겨져 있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셨습니다.
아, 이재철 목사님의 책 성숙자 반에 나오는 그런 예화인데요. 어떤 목사님이 미국 여행을 하다가 어느 교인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날 그 교인 부부와 함께 파티에 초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함께 가는 목사, 아, 부인 집사님의 목에 굉장히 먼, 멋진 그리고 번쩍거리는 그런 목걸이가 이 목사님의 눈에 띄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좀 이렇게 농담을 한다고 던진 말이 무엇이었냐 하면은 그 목걸이 정말 진짜 같네요 라고 이렇게 농담으로 말을 던졌는데 이 말을 하는 순간 아차 싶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말은 그 목걸이, 목걸이가 진짜 같네요 라는 말은 그 목걸이는 가짜죠 라는 그런 말과 같은 말이기 때문에 아, 순간 목사님은 아차 실수했다 싶었답니다. 그 말은 아, 그런데 뜻밖에도 이, 그 말을 들은 그 부인 집사님이 까르르 웃으면서 아니 목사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가짜인데 어떻게 하셨냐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 부인 집사님은 진짜 목걸이는 그냥 집에 놔두고 외출할 때는 잃어버릴 염려가 있으니까 그 모조품을 착용했다고 합니다. 집사님의 말에 그 목사님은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진짜를 가진 사람은 상처를 받지 않는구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또 진짜 보배가 되신다는 것을 알고 믿는다면 도대체 이 세상에 누가 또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또 우리를 흔들 수 있겠습니까? 이 비결을 알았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히 만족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로 자신의 영적 평형수를 꽉 채웠던 것이죠. 아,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자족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바울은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거듭해서 말합니다. 바울에게 자족하는 것, 이 자족의 마음은 태생적으로 태어난 타고난 어떤 성품도 아니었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어떤 은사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힘써 배우고 습득한 훈련의 결과였고 또 신앙의 덕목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자족을 책으로 배운 것이 아니라 인생 학교에서 그야말로 비싼 수업료를 내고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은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인생을 산 인물입니다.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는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죠. 유대 사회에서 엘리트 그룹에 속해 있었고 또 로마 시민권까지 갖고 있었던 차세대 지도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주님을 만나면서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밑바닥 인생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누리던 특혜와 기득권, 또 미래가 보장된 안락한 삶 대신에 갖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야 했습니다. 최고에서 최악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자에서 핍박한, 핍박을 받는 자가 되었고 또 결국에는 살해 위협과 박해를 당하다가 이제는 죄수가 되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백팔십 도 달라진 삶, 그리고 핍박과 환난 속에서 생명을 걸고 계속했던 전도와 교회 개척, 척박하고 치열했던 사역의 현장에서 바울은 경험과 고난을 통해서 자족을 배워나갔습니다. 바울이 비싼 수업료를 내고 자족, 그 배운 그 자족의 용량이 얼마만큼이고 또 자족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에서 최악에 이르기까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자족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처할 줄, 처할 줄도 알고 또 처할 줄도 알아, 처할 줄 아는 이런 같은 내용의 말이 세 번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처할 줄 안다라는 말은 저수지나 댐의 수위를 낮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마 때 비가 많이 오게 돼서 이렇게 저수지나 댐에 물이 가득 차게 되면 이렇게 수위가 높아지게 돼서 넘치게 되면 아, 이렇게 수문을 열어서 물을 방류시켜서 물이 넘치지 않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우리 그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갑자기 인생의 쓴물이 밀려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실직과 파산, 그리고 또 질병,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이나 이별, 우울증, 또 관계의 깨어짐, 이러한 여러 문제들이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갑자기 닥쳐와서 우리의 전 존재를 뒤흔드는 인생의 쓰나미가 되어서 우리를 덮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인생의 쓴물이, 거대한 인생의 쓰나미가 우리를 삼켜버리거나 덮쳐서 우리의 인생을 초토화시키지 않도록 자족의 스위치를 가동해서 그 인생의 쓴물을 배출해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바울이 갖고 있는 자족의 능력이었고 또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런 능력이 됩니다. 바울은 이제 상류층 엘리트 그런 그룹도 또 차세대 지도자도 아닌 핍박받는 무명의 전도자가 되어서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수감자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생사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최악의 상황, 밑바닥으로 전락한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 영광에 심취해 있거나 또는 자기 연민에 빠져서 우울해하거나 좌절해하는 모습을 이 빌립보서에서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빌립보서의 주된 정서는 기쁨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이렇게 바울이 무게중심을 잘 잡고 또 모든 풍부와 비천에 대하여 자주자재로 수위를 조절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넘치거나 모자람 없이 풍부와 비천을 넘나드는 바울의 이 영적 유연성, 저는 이것이 너무나 놀랍고 또 부럽습니다. 그 어떤 것이 들이닥쳐도 자족이라는 스위치를 가동해서 끄떡없이 평안을 누리는 진정한 능력자, 그가 바로 바울입니다. 어, 마지막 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함께 주목해서 볼 그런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주시는, 그리고 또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 이렇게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우리 성경에서는 이렇게 주시는 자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 성경에는 주시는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족의 능력을 누가 주시는가? 바로 그 주체가 그리스도이심을 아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시는 이 단어의 시제가 현재 진행을 나타내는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도적으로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그것이 그 능력 부어주심이 항상 항상 현재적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과거에만, 그리고 또 일회성으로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아서 하라고 우리한테 그렇게 막 그냥 맡겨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요즘과 같은 현대사회에서 도깨비 장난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땅꺼짐 현상이라는 어, 그런 현상인데요. 그러니까 싱크홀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우리 교회 옆에 있는 오송병원이 온데간데 없어지고 땅이 꺼져서 커다란 구멍이 입을 벌리고 있다면 얼마나 무시무시할까요? 괴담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도깨비 장난이 아니고 이 많은 원인이 있지만 이 땅 꺼짐 현상의 그런 원인 중에 하나가 땅속 지하수를 많이 끌어다 쓰게 되면 그 지하수 흐르던 공간에 공간이 이렇게 비게 되면서 땅이 꺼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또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바울의 내면이 늘 꽉 차 있었고 또 영적 싱크홀이 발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 그리고 또 십삼 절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 안에서, 이 말은 모든 일에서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주님 안에 거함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포도나무 비유 말씀이죠. 그 말씀, 그 비유의 말씀과 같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저절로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은 그런 원리입니다. 이 말은 반대로 주님 밖에 있으면 또 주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상관없이 자족하며 하는 그런 능력자로 살아가는 것, 바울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위험 요소가 곳곳에 도사리고 있고 또 급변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자족의 능력으로 행복과 또 평안과 기쁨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새해가 된 지 벌써 한 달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새해는 작년보다 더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그 전망을 들어보면 그리 밝지가 않습니다. 희망보다는 절망이, 또 도전보다는 포기의 정서가 지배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우울한 정서가 세상에서 교회 안으로 역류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감옥이라는 생사의 경계에 있었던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자족의 능력으로 고통스러운 상황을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기쁨으로 전환해 갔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의 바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능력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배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또 주님께서 계속 공급해 주시는 은혜에 힘입어 자족의 능력을 열심히 훈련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했던 인생의 쓰나미가 우리에게 밀려올 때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는 능력을 잘 발휘해서 우리 모두 어떤 상황에서든지 평안을 누리는 그런 진정한 능력자가 되어 주님 앞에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